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금일 시장이 정말로 또 큰 폭의 변동성을 보여준 날이었습니다. 거의 일 퍼센트 상승을 하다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또 하락을 했으니까 장중에 무려 삼 퍼센트의 또 등락폭을 보여주었네요. 어떻게 보면, 어, 플러스에서 사신 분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내려갔다면 뭐 단순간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 신용을 썼다면은 이십 퍼센트, 미수를 썼다면 깡통까지 찰 수 있는 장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장이 어떻게 보면은 신용, 미수 다 쓰면은 정말로 한 방에 깡통을 찰 수 있는 굉장히 무서운 시장이라는 거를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금일, 어, 남북경협주가 간밤에 좋은 호재가 있어가지고 장 초반부터 사실 저도 매매를 하고 싶었는데 일단 매매 자체가 금일에 어떠한 변동성이 터질 줄 몰라서 장초 매매를 못했습니다. 못하고 종가에 해야지 하고 장중에 그냥, 어, 종목만 좀 발굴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후장에 굉장히 심하게 무너져 버리네요. 저도 이 정도까지 무너뜨릴 줄 몰랐어요. 근데, 어, 이따가 매매 동향을 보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 그간의 방송을 한번 쭉 연결해 보시면 네, 이 흐름이 한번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 흐름이 적어도 시황만큼은 눈에 보이실 것 같습니다. 어, 먼저 남북경협주 말씀드릴게요. 오늘 저는 지난주 방송에서 이번 주부터는 남북경협주에 좀 집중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어제 방송에서는 이 수급 자체가 남북경협주에 몰리지 않아서 일단은 관중에 넣지 않았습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부터 이 수급, 꼬인 수급이 좀 풀리는 것 같아요. 남북경협주가 오히려 지금 예를 들어서 물려 있다고 하시는 분은 지금은 하락, 그 손절할 때가 아니고 추가적으로 급격한 하락은 없을 것 같아요. 오히려 지금 시점에서 예를 들면 악성 매물이 한번 손절이 나가고 다시 올라갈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남북경협주를 잡아야 될 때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는 아직도 지뢰가 엄청나게 남았습니다. 내일 옵션 만기인데 아직 포지션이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금일의 매도가 아예 시장 전체를 흔들어 버린 것 같아요. 말 그대로 꼬리가 몸통을 흔들어 버린다고 생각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내일 시장이 큰 반등을 보인다면 선물 쪽 옵션 쪽에서 장난질을 좀 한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수급이라든지 등등 해서 전혀 예측 불가능한 시장이니까 최대한 몸을 사리면서 비중 줄여가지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적어도 이번 주만 좀 잘 넘겨도 십일월 달 후반부터는 시장 분명히 좋아질 가능성이 많거든요. 왜냐면, 어, 바닥권에서 단기 일주일 상승을 하고 기간 조정 일주일 받고 나서 올라가면 오히려 주봉 모양이 이뻐져요. 차라리 그 모양으로 올라가는 게 시장에는 더 긍정적일 겁니다. 네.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금일도 개인 투자자들 열심히 샀습니다. 오 일 동안 사서 오늘 크게 한방 얻어 맞았고요. 어, 수급적인 면에서 우리 시장을 지금 지탱해 줄 수 있는 거는 연기금이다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연기금. 오늘 코스닥에서 이번 하락 때 산 거 한 번에 다 던졌어요. 천삼백억 던져버렸고, 그게 고스란히 개인들, 개인 투자자들이 다 떠안았을 개연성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 금일 코스피로 보자면요. 코스피로 보자면은 그 연기금에서 전기전자만 샀어요. 전기전자만 사줘서 뭐 괜찮았는데 그 외에는 별로 산 게 없습니다. 이 말은 즉슨 코스피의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았던 거는 연, 연기금을 포함한 어, 기관 쪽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지수를 방어를 한 거고요. 어차피 코스피 이백은 내일 선물옵션 관련해서 이런 뭔가 어, 차익이라든지 비차익, basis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시장을 방어한 것 같아요. 시장을 붕괴를 시키지 않겠다라는 저는 시그널로 받아들이고요. 최근, 어, 차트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자꾸 나오는 건데 장 막판에 이런 지수를 끌어올려요. 조금이라도. 이게 종가 관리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장 막판에 이 스마트머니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장 막판 이 시점에 들어오는 이 금액들이 어떻게 보면은 영리한 투자거든요. 여기서 들어오는 자금들. 시장을, 어, 상승 동력은 꺾지 않겠다. 예전같이 하락장일 때는 종가가 최하가로 끝도 없이 하락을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시초가도 떨어져서 그러면 시초가에 사서 단기로 먹고 나오는 건데 요즘은 반대로예요. 종가 최하에서 약간을 올려주고 시초가 고가로 다시 때려버립니다. 즉 시초가, 시가를 붕괴하는 흐름이 자꾸 나와요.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어, 매매 시간하고 굉장히 중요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체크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이날 오늘 코스닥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시가죠. 오전에 시가 붕괴하는 모습은 매매 타이밍이에요. 매번 똑같습니다. 매번 이렇게 이런 단기 하락 눌림이라고 하죠. 종가 베팅한 사람들이 던지기 때문에 눌리고 열 시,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거의 이 지점이 고가예요. 고, 고점. 그리고 개별 종목도 거의 마찬가지예요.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단기 고점 주고 여기서 눌려서 두 시 이후에 반등하는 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가를 붕괴하느냐 안 하느냐.
이 시가 붕괴가 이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요. 여기에서만 손절을 했, 했, 하셨더라도 이미 메이저 수급이 다 빠졌으니까 흔들어 버리면 이 투자 심리가 그래서 전체 종목이 다 네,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뭐 지금 오늘뿐만 아니라 최근 시장이 다 그래요. 그래서 종가 두 시 반 이후에 매수를 해서 오전에 매매를 해라, 뭐 종가 베팅만 하셔라 라는 말씀이 여기서 나옵니다. 여기서 계속 똑같아요. 패턴 자체가. 지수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가고 있으니까요. 일단은 제가 예상한 범위까지는 일단은 왔습니다. 여기서 저가를, 이 저가를 최대한 훼손 안 시켜주고 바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 사실 긍정적인데, 이렇게 나오더라도 조심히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좋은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좀 무섭죠. 여기서 무서워요. 이러면은 매수할 사람이 없어요. 이게 없이 이 음봉이 나와버리면 누가 매수를 안 해요. 누가 매수를. 근데 이 오일선 추세를 말씀드렸거든요. 이 오일선 추세, 이거를 쉽게 깨지는 않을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싶습니다. 근데 시장은 어, 대봐야 아는 거니까요. 대봐야 아는 거니까 연기금이 관건이에요. 시장을 기관은 무조건 패고 있는데 연기금이 매수를 해줘야, 사실 제가 뭐 이렇게 여기에 종목을 말씀드린다는 게 의미가 없는 게, 시황이 깨지면 모든 종목이 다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시황이 잘 되면 사실 전 종목이 다 올라요. 거의 대부분. 그래서 시황이 굉장히 중요하고, 개별주 장세에서야 뭐 테마주 하고 하면 좋은데, 그거는 그날그날 테마주가 뜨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시황 관련해서 제가 블로그에 올려놓은 게 있는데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블로그를 자, 어, 하긴 하는데, 일단 이게 제가 십일월 육일 월요일 날, 잠시만요. 네, 월요일 날 방송에 올려놓은 건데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고 이렇게 하락인데, 지금 시장이 일단 여기까지는 왔어요. 여기까지는. 이게 큰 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게 만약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자라는 거고요. 이게 나오면 이제 여기서 손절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손절할 수는 없으니까 미리 안 들고 있는 게 상책입니다. 여기에서 산 사람은 상관없어요. 여기에서 사신 물량은 팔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시는 이 가격이 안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끌고 가면 맞는 건데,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 물려요. 이 종합 지수가 이만큼 떨어지면 종목은 이 포인트에 다섯 배, 열 배도 떨어질 수 있거든요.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질 수 있으니까 이 한 방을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금일은 제가 쪽지를 하나 받았어요. 쪽지를 하나 받아가지고 사실 뭐 기분이 좀 굉장히 좋았는데, 어, 다른 것보다도 이런 매매 시간에 대해서 지금, 어, 이번 주만이라도, 어, 제 방송을 보시는 분이라면 최대한, 어, 오전에 짧게 매매를 하시던지 아니면 종가 부근에 최소한 두 시 반 이후, 뭐 제일 좋은 건 한 세 시 정도부터 종가에만 매수를 하셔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제가 지난주 일요일 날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어떻게 업로드를 한 줄 몰라서 업로드를 안 했고요. 지금은, 어, 생각 중이에요. 이 라이브 방송을 앞으로 꾸준하게 이렇게 진행을 할까 아니면 진행을 하지 말까. 사실 제가 날마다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이걸 꾸준하게 뭔가 할 수 있을 때 라이브 방송도 꾸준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이번 주까지 고민을 해보고 한번 라이브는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쪽지 주신 분 굉장히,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네, 이렇게 저한테 표현을 해주시니까 저도 감사합니다. 네, 종목하고 차트 말씀드리고 마감 드릴게요. 금일 어제 제가 종가 베팅 엘비세미콘 딱 하나 했다고 하-, 했잖아요. 시저가에 그냥 매도하고, 일단은 원래 매도하고 저는 대북주를 생각을 했는데 못했습니다. 시장이 뭔가 오늘 불안해야 되는데 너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게 좀 이상해서 매매를 안 했고, 신라젠은 네, 종가에 매매를 했어요. 오늘은 좀, 어, 방송이 좀 길 텐데 신라젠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어, 신라젠을 매매를 했는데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 급락이 나온 시점부터 신라젠을 제일 먼저 봤습니다. 제일 먼저 봤고, 이건 지금 삼 분봉인데요. 이 시점이겠죠? 두 시 이 시점. 제가 매수한 가격이, 어, 이게 신라젠이 아니구나. 제가 매수한 가격이 칠만 사천구백 원에 저는 매수를 했고요. 이 시점에 저는 일단은 매수가 들어갔어요. 이 시점에. 이 시점에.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돈의 흐름이 이때 급락이 나온 다음에 전체적인 프로그램이 돌았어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싶거든요. 신라젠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 하락을 할 때 하락을 방어해줬던, 어, 종목들에서 강한 수급은 네, 프로그램으로 엄청 강하게 들어왔는데, 신라젠이 이 시간에 이 전 시간이죠. 한 이 정도? 여기는 지금 안 나오는구나. 이때부터 프로그램이 엄청 들어왔어요. 보시면 뭐 단위가 한 번에 오천 주씩도 들어오고 수-, 엄청 들어오더라고요. 시장을 붕괴시켰던 거에, 시장을 붕괴시켰던 게 아마 이런 프로그램이 전체적으로 시장이 급격한 하락을 하니까 던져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저는 순간 들어서 프로그램이 회복하는 거를 좀 봤었습니다. 근데 이 시점에 엄청나게 던졌어요. 아무튼 프로그램으로 두 시에 절정일 때까지 만주 가까이 던졌는데, 이거는 그냥 프로그램들이 천 단위로 매물이 나왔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다음부터예요. 이 다음부터 제가 두 시 반 넘어서 이제 들어갔는데, 프로그램 자체가 들어올 때 매수가 일단 천 단위인데 굉장히 크잖아요. 이거는 대형주니까 삼천 주만 돼도 벌써 이억, 이억이 넘는 매물이에요. 일억, 일억 단위로 매물이 하면서, 이런 매물이 프로그램은 아래서 먹는 게 아니라 다 상방으로 사줬습니다. 위로. 그러다가 한 오천 주씩 샀을 거예요. 프로그램이. 삼천 주, 이천 주. 아무튼 프로그램이 순식간에 사준 게, 어, 일만 주에서, 그러니까 여기다 적을게요. 마이너스 일만 주에서 플러스 삼만 주까지 사만 주를 거의, 거의 한 사십 분 정도에 샀어요. 대충 칠만 오천 잡고도 십오억, 삼십억이죠. 삼십억을 순간 사준 거예요, 프로그램으로. 근데 개인이 프로그램을 안 하잖아요. 외인이 프로그램을 했을 거고, 이 수급적으로도 봐도 이 시간대부터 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를 보는데, 중요한 거는 이 호가를 잡아먹느냐 안 잡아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천 단위, 오천 단위로 해서 큰 물량이 엄청 들어왔어요. 이렇게 되면 당연히, 어, 체결 강도가 굉장히 세지겠죠. 매수가 매도보다 많기 때문에 이런 물량을 확인을 하면, 예를 들면 여기에 오천삼백십이 주가 있었는데 그냥 먹은 거예요. 이렇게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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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게 개인들이 아무리 매도를 해도 매물을 위로 끌고 가기 때문에 이거는 살 수가 없어요, 개인들이. 왜냐면 개인들이 습성상 아래다 걸어 놓으려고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엄청난 급등을 할 때나 추격을 해서 가지, 이렇게 촘촘히 올라갈 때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신라젠 같은 경우는 오늘 매수 시그널이 분명히 나왔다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분명히 오늘 매수 시그널이 나, 나왔고요, 신라젠에서는. 그 다음에 이, 제가 참 좋아해요, 이런 캔들을. 적어도 이음봉 있다가 여기서 이 캔들의 중간값, 이, 이런 패턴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고, 어, 성공률이 굉장히 높게 저는 생각을 하는 캐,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에 복합적으로 맞아 들어가야 되죠. 이 직전 고점이 있고 음봉의 중심값, 캔들의 중심값을 넘었다가 윗꼬리를 달아주는 모습, 이평의 지지가 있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맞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종가 베팅이 가능한 거고요. 어, 한송네오텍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릴 때도 이런 종목이 이런 상승의 중간값, 상승의 중간값에 윗꼬리를 달아줬기 때문에 저는 이 금액에서 매수를 했다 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런 패턴이 자주 나와요. 이런 패턴이죠. 여기 이런 자리들. 그러니까 종가 베팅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패턴, 이런 자리, 뭐 신라젠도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에 있기 때문에 비교적 이런 자리면 최소한의 갭을 먹어도, 이런 최소 갭만 먹어도 이 잠깐의 삼 퍼센트예요. 근데 적은 돈이 결코 아닙니다. 사실 비중 베팅이 들어가면은 적은 돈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하나 팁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잘만 연구하시면 오랫도록 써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빨리 나머지 종목 하겠습니다. 금일 엄청 깨진 아난티. 어, 지금 캔들 자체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매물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근데 이게 급락형 매물이어서 아래로 그냥 다 던졌을 개연성이 많거든요. 그냥 던졌을 개연성이 굉장히 높아요. 사실 수급이 크게 들어온 것도 아니에요. 사실 이 정도는 수급이 크게 들어온 것도 아닌데, 내일장 이거 아래꼬리를 이제 저가를 훼손 안 하는 선에서 한번 노려볼 생각입니다. 아마 조금 올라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 근데 단기적으로는 급락이어서 한번 노려볼 만하다라는 생각은 하고요. 이게 뭐 회담이 완전히 결렬된 건 아니잖아요. 연기고, 남북경협주는 항상 그랬어요. 악재 때 매수하면 수익이에요. 이런 악재 때 이틀 매수하고 이런 자리죠. 뭐 악재 떠가지고 트럼프 때문에 이때 매수하면 되고, 악재 떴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한번 보면 되고, 악재 떴으니까 매수하고, 거의 악재 뜰 때 대북주는 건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그제 말씀드렸던 삼천당제약, 수급이 좋아서 계속 보여드립니다. 수급이 오늘 뭐 다른 거 엄청 하락할 때도 지켜줬던 게 기관 수급이 받쳐주고 있어요. 수급이 받쳐주고 있어요. 개인들만 사는 종목을 지금 좀 경계를 많이 해야 됩니다. 개인이 꾸준히 사고 있어가지고 개인은 경계해야 되고, 엘비세미콘 뭐 일단 오늘 종, 그 시가에 그냥 던져버렸는데 약해서 아직까지는 살아있어요. 아직까지는 살아있고, 대장 티피씨가 죽지 않아서, 얘가 죽지 않아서 살아있는 것 같고, 포티스도 버텨주네요. 아직 종가상 훼손이 안 되는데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오일선 꺾이는 거. 이 오일선이 꺾여 내려가면은 이게 이렇게 데드크로스 나면 단기적으로 한번 훅 밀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단기적으로 훅 밀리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 자리지, 지금은 매수하면 안 돼요. 지금 매수하면 안 되고 익절가 설정했으면 익절시키고 이런 자리 노려서 이렇게 훅 떨어지면 잡고 올라가야 돼요. 지금 매수 자리 아니고, 이게 조선 관련주더라고요. 왜 이렇게 오르나 했더니 일단 어제 말씀드렸던 일 차 목표가 얘는 끝났고, 제가 뭐 이거 종목 리딩은 아니고요. 뭐 제가 눈에 보이는 목표가는 여기까지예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이걸 매매하셨다면 이 선에서는 최대한 비중 차익 실현하고 남은 걸로, 남은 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쁘네요, 차트가. 오랫동안 각도가, 각도가 좋아요. 각도가. 이 각도. 이게 가파라질 수가 있어요. 이제 이게 가파르게 그 마지막에 슈팅 나온다고 하는데 각도가 좋고, 그 다음에 지금 관심, 어제 텔콘 말씀드렸는데 제가 말하는 종목을 사실 필요가 없어요. 참고만 하셔야 됩니다. 이게 돌파가 나왔으니까 오늘 거래량이 강하게 뚫어줘야 된다 했는데 거래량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보면 안 됐었던 거고, 레고캠 바이오처럼 이렇게 돌파가 나오면은 그 다음날도 거래량이 동반해서 나와줘야 돼요. 오늘 변곡 터졌네요. 이거는 앞으로 이 변곡이니까 오일선 보고 가야 되는 차트가 된 거고, 어, 서울반도체 이게 실적 좋고 수급 좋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추세 괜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이때 꺾일 때 이십일선을 회복하지 않으면 보지 않습니다 라고 제가 마지막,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이십일선이 내려오고 있잖아요. 이게 서서히 횡보하면서 올릴 거예요. 올릴 거예요. 이거는 어, 실적이 좋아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한번 보셔도 좋아요. 이런 종목, 이런 종목이 정말 좋은 종목이에요. 추세가 어, 우상향을 해서 가는 종목이고 실적이 살아있고 추세 때 그럼 주봉이 살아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거는 주봉 추세가 아주 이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가 이렇게 딱 잡아줬고 이거를 거꾸로 돌려보면 네, 헤드 앤 숄더 나오죠. 헤드 앤 숄더 정확히 나오잖아요. 이게 고점 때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반대로 봐서 고점이지 저점 때렸다는 겁니다. 이 자리가 헤드 앤 숄더 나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면 이게 파동 룰인데 지금 이 지금 현재 제가 영상만 찍느라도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자료를 어떻게 올려야 될지 엄두가 안 나요. 이미 하락 대파동 다 끝났습니다. 이 종목 하락 파동 다 끝났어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해서 다 끝났어요. 하락 파동 이렇게 해서 크게 크게 그리고 돌리고 있어요. 최소한 여기 중간 어깨 어깨까지는 올라가겠죠. 시간이 걸리겠지만. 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이 수급 다시 돌아왔습니다. 나갔던 수급이 돌아왔으니까 한번 보셔도 되고, 이런 차트가 종가 베팅 하기 좋아요. 내일 한번 확인해 보세요. 종가 베팅을 했다면 이런 종목이 어떻게 대, 흐름이 가는지. 그래서 날마다 종목을 이렇게 자기 스스로 뽑아낼 수가 있어야 되니까요. 저는 그런 예시만 드리는 거고요. 오늘도 어려운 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